아! 나 지금 싼다! 싼다! 나 지금 바지에 똥 싼다!
아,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우리 털선이 여러분들. 아유, 어서오세요.
오늘 날이면 날마다 온 날이 아니에요. 박지의 피드백 시간.
또 다시 돌아왔습니다. 와, 박지 오늘 패션 개구려. 이거 컨셉이에요. 엄 엄준식 선생님의 피드백 시간.
아니 사실은 그냥 모자 쓰려다가 이게 마침 이게 있더라고. 그냥 그래서 한번 그냥 덮었어 그냥.
야, 근데 이상하다고? 은근 괜찮지 않나? 은근 괜찮지 않냐? 구려? 싹 구려? 그러면은 앞머리를 내려볼게. 어때? <laughs> 거지 같네. 아무튼 오늘도 피드백을 하러 방송을 켰습니다. 과연 오늘 행운의 열다섯 명은 누가 될 것인가? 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진님. 유튜브만 보다가 처음 신청해봅니다. 서있는 남자애와 앉아있는 남자애를 그렸습니다. 얘 왜 이렇게, 얘 왜 이렇게 보추임? 왜 이렇게 쇼타쇼타함? 나 이거 같은 그림으로 만들 수 있어. 갑자기 분위기 비엘 갑분비. 얘는 팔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크지? 팔이 너무 길어요. 이 정도로 줄여. 이 정도로. 이 정도로 줄이고, 그리고 얘 다리도 종아리가 너무 길어요. 종아리가 너무 말이 안 돼. 허벅지도 너무 짧고 발은 왜 이렇게 작아? 됐다. 아, 어, 씨발 됐다. 수술 성공. 성공적이다.
최고로 행복한 시간인 쇼타 그리는 시간.
인정. 확인하죠, 그 차이가. 됐다. 어, 인체 비율 공부를 좀 하셔야겠는데? 오히려 이렇게 서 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 서 있는 거는 비율, 어이씨 잠깐만, 얘는 또 하체가 왜 이렇게 길어? 이분 자꾸 하체가 길어지네. 솔직히 이 정도도 다리 존나 긴 거야. 다리 긴 애들이 이런 느낌이지. 이거는 씨발 너무 길잖아. 이 정도만 해도 다리 긴 편이에요. 아무튼 인체 비율 공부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얘도 지금 팔을 이렇게 완전 옆으로 뻗고 있으면은 주름이 이렇게 그리신처럼 돼요. 근데 얘가 팔을 완전히 뻗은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앞으로 뻗고 있잖아. 앞으로 뻗고 있으면 주름이 이렇게 지면 안 되지. 이런 식으로 져야지. 앞으로 나온 게 느껴지도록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좀 좁아지는 구간을 이렇게 촘촘히 채워줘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뭐지? 이거는 무슨 의미일까? 빛을 여기서 이렇게 받아가지고 밝게 하고 이 밑에는 그림자진 건 알겠어. 근데 여기는 왜 또 빛을 받아? 선을 이렇게 그었으면은 여기 아래는 다 그림자 채워야지. 이런 식으로 해야지. 선을 그었으면 거기에 맞춰서 명암을 넣어주셔야 돼요. 선을 무시하고 명암을 넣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거 볼게요.
어? 이거 리바이 아님? 안녕하세요 박지님, 항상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취미로 그리는 그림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제 손으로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더 생생하게 그려보고 싶습니다. 구도를 좀 더 역동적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액션씬 같은 장면도 그려보고 싶습니다. 일단은 채색할 때 색감 충돌이 겁나 심한 거랑 선은 의외로 꽤 잘 쓰는데 투시나 이런 걸 잘 못하네. 특히 인체에 들어간 투시 같은 거는 거의 못해. 인체에 투시를 넣을 방법을 몰라. 일단 투시 공부를 따로 하셔야 할 거예요. 자, 일단은 이거부터 봅시다. 아마 이게 하이 앵글이니까 하이 앵글 투시선은 대부분 이런 식으로 잡히죠. 소실점이 한 대충 여기 있다고 칩시다. 소실점이 여기 있어. 그러면은 이 소실점에 맞춰가지고 이 세로선은 모두 여기에 맞춰줘야 돼요. 그러면 이 창문 같은 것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그려야 돼요. 그리고 이게 하이 앵글이니까 지평선이 보인단 말이야. 그럼 지평선을 기준으로 한 여기쯤에 소실점이 있겠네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퍼져나갑니다. 그러면은 이 소실점에서 나온 이 투시선에 맞춰서 가로선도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음, 이거는 따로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되거든요. 캐릭터 같은 거 빼놓고 배경만 그리는 투시 공부를 좀 하셔야 돼. 캐릭터와 배경에 들어가는 투시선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또 어려워지거든요. 왜냐면 캐릭터는 이제 건물처럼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뒤집어져 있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 그러다 보니까 어려워. 이게 하이 앵글이란 말이죠. 이 캐릭터가 좀 더 역동적인 느낌이 나게, 얘가 지금 공중에서 붕 떠 있단 말이야. 다리 쪽이 오히려 앞으로 다가와야겠다. 다리 쪽이. 그리고 이 머리는 좀 훨씬 더 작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시선에서 지금 리바이가 가장 가깝잖아요. 그리고 특히 무릎을 앞으로 뻗고 있으니까 무릎이 가장 크게 다가와야지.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각도를 좀 틀어주는 게 좋아요. 지금 리바이 병장이 공중으로 붕 떠있는 걸 이 세로선이랑 지금 완전히 동일시되고 있죠. 세로선이랑 평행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조금 그림에 규칙이 생겨가지고 역동적인 느낌이 좀 덜 들어요. 얘를 조금 틀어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트는 게 낫겠다. 이렇게 틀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투시선에 맞춰서 그 배경도 여기 지붕 같은 건 지평선 선에 맞춰주세요. 건물 높낮이는 좀 다 각자 다르니까. 얘네 생각은 다 똑같이 생겼더라. 똑같이 일렬히 나, 만들어놨더라고. 여기서 거인이 좀 공간감이 일어나고 좀 박진감 넣기 하려면 거인이 이렇게 손 같은 거 뻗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장치들을 추가하셔야 그림에 좀 더 자연스럽고 스토리감이 생기거든요. 역동감이 생기고. 손을 한 이쯤에 넣을까? 거인도 분명히 이 그림에서 중요한 아이템이란 말이야. 거인과 싸우는 리바이 병장이잖아. 근데 리바이 병장만 보여줄 게 아니라 거인도 뭔가 그림에서 하나의 장치로서 역할을 있어야 그림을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얘가 어떤 그림을 그렸구나 그거를 단박에 알 수 있죠.
그리고 이거 와이어. 이런 식으로 하면 얼마나 역동적이냐. 그림을 그리실 때 이런 장치들을 생각을 하고 그리시는 게 좋아요. 생각 없이 그냥 리바이 먼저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그냥 그리면은 이런 입체적인 그림이 안 나와요. 아마 이거 그리신 분 리바이 방장만 그냥 따로 딱 그리고 나머지 거인은 그냥 얼기서 그냥 대충 그렸을 거야. 뭔가 그 상황을 묘사하려고 하지 않고 거인의 역할도 주면서 그림을 입체적으로 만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참 쉽죠? 여러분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너무 쉽죠? 짜잔, 완성. <laughs> 네, 쉽네요. <laughs> 네, 쉽네요. <laughs> 얘도 지금 그래요. 로우 앵글이잖아. 여기에 맞춰서 아래에서 보는 걸 이렇게 그려야 되거든? 그럼 봐봐. 몸이 그냥 원기둥이라고 해보자. 원기둥 아래에서 보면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지? 그럼 여기 사람 몸도 똑같아. 아래에서 보면은 머리도 이렇게 아래에서 보는 걸로 하고, 몸도 이렇게 아래에서, 몸도 이렇게 아래에서 봐야지. 그러면 여기 다리도 사타구니도 이제 아, 이렇게 아래가 보여야 돼. 아래가. 여기, 여기 고추 들어가는 부분 상반신에 비해서 훨씬 더 크게 다가와야겠죠? 선도 좀 굵게 쓰고. 포즈가 왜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분 포즈를 그대로 그렸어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이, 그럼 아동용으로 만들어줄게. 아 참나.
아동용으로 만들어줄게.
자, 그럼 이제 아동용이지? <laughs> 아동용. <laughs> 자, 아무튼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시 공부는 따로 많이 하셔야겠네요. 다음 거 볼게요. 음, 그림 너무 귀엽다. 얘 남캐임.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그렸습니다. 뭔가 부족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어서 보내봅니다. 너 남캐지? <laughs> 너 남캐지? 무언가 부족하다라는 느낌이 지울 수가 없더라. 왜 그럴까? 왜 지울 수 없을까? 그런 느낌을. 그건 바로 대사를 안 넣어서? 아, 이러니까 완성된 느낌이 나네. 완성됐다. 완성됐어. 제 생각에는 여기서 그림자를 주면은 이 그림체 이 색감에 비해서 그림자를 줘서 어둡게 만들면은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좀 화사한 느낌이 좋을 것 같아. 이럴 때는 오버레이. 명암 색깔이 안 이뻐요. 명암 색깔 다른 걸로 바꿀게요. 이거 보라색 계열 회색이거든요. 명암 색깔을 이제 좀 초록색에 어울리는 걸 해봤어요. 보라색을 쓴 이유가 초록색이라고 초록색 계열의 명암을 쓰면은 좀 단조롭거든요. 근데 초록색과 보라색은 완전히 대척점이 되는 보색이에요. 보색 대비인데 채도를 쫙 빼버려서 오히려 그 보색 대비 나는 거를 역이용해가지고 어, 명암을 되게 눈에 띄게 만듭니다. 보색 대비 채도를 빠진 명암은 눈에 띄게 만들어요. 그 초록색 계열의 보라색으로 명암을 넣어주면은 눈에 확 띄어요. 초록색 명암 좀 어떻게 됐냐? 되게 그림이 전체적으로 좀 죽어. 좀 잔잔바리하게 좀 편안한 느낌이 나긴 한데 죽어. 근데 이렇게 보색 대비를 주면은 확 살아 올라와.
다음에 불룩도 넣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킹아. 불룩 말고 불끈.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오, 뭐임 이건? 어! 어, 아, 아니구나. 아, 씨발. 멀리서 봤을 때 콧물 흘리고 있나? 하고 기대하면서 확대했거든? 인중이야, 씨발. 분노에 가득 찬 창작 캐릭터를 그려봤습니다. 인체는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데 채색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빛, 그림자 관련해서 후드려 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채색이 힘든 경우는 보통 색깔 충돌이 많이 일어나가지고 색 배합이 존나 이상하고 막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거든? 근데 색 배합이 그렇게 뭐 이상한 것도 아닌데? 어떤 데서 어려움을 느끼는 거지? 채색할 때? 명암은 잘 나오구만. 그럼 뭐에서 어디서 어려움을 느끼는 거야 이거? 자, 일단은 얘가 분노에 가득 찼어. 분노에 가득 찼는데 표정이 이래. 표정이 그냥 진지한 표정이야. 봐봐, 분노에 가득 차면 표정 이래야지. 분노에 가득 찬 표정 해볼게. 장난이고요. 장난이고요. 좀 더 <laughs> 안면을 좀 더 쓰라고. 안면을, 안면 근육을 좀 더 쓰란 뜻이에요. 이거 눈썹 같은 것도 좀 더 이렇게 더 세게 각도 주고, 눈 같은 것도 좀 더 크게 뜨고, 분노에 찼다며. 이마 주름 같은 것도 좀 더 세게 주고, 입도 그냥 가만히 있지 말고 <laughs> 이거 주름 생기잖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어? 주름 생기잖아. 이런 식으로 하면 진짜 분노에 차 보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꽉 물고 있으니까 이제 막 턱 근육 같은 것도 좀 이렇게 돌출되면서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러면 진짜 존나 화나 보이지 않아? 진짜 사람 죽일 것 같지 않냐? 표정을 그릴 때 뭐랄까 감정을 많이 못 실어 사람들이. 감정을 좀 격하게 좀 더 오버하면서 실어보세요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 그림 그리는 거 보면은 한국인 아니랄까봐 감정을 자꾸 절제해. 그러면 캐릭터들 다들 무덤덤해요. 막 분노에 찼다면서 분노에 찬 게 아니라 이거 그냥 진지한 표정이잖아. 진지한 표정. 나 방금 똥 쌌어 이런 거잖아. 나 방금 바지에 똥 쌌어. 근데 지금 이 표정은 으아! 나 지금 싼다! 싼다! 나 지금 바지에 똥 싼다! 이런 느낌인 거야. 감정의 감각 자체가 달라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느껴지는 감정이 달라. <laughs> 자, 자, 이해됐죠? 그림자랑 빛 이런 거는 잘했는데 손도 연습하시고요 따로. 이번 달 피드백은 여기서 끝! 아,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았어요. 자, 그럼 다음 방송 때 봐요. 설마!